제가 교회 나온 지 몇 달 안 돼서 전교인 여름 수련회가 있었고 그때는 믿음이 없을 때였으니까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말씀, 기도, 찬양으로 반복되는 수련회가 너무나 힘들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 수련회를 통해서 충만해지고 또 수련회 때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1년을 버텨낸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매년 수련회가 다가오는 이맘때쯤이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해 주실지 기대되고 설레는 마음이 큰 것 같아요. 그리고 뒤돌아보면 수련회 때 내놓았던 기도 제목들 중에서 응답되지 않았던 기도가 하나도 없었던 것 같고, 그리고 4년 전 새만금 수양관에서 수련회를 할 때였는데 그 해에는 유독 부부 참석이 되게 많았었고 그 자리에 저희 남편이 없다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아팠었거든요. 수련회 마지막 날 목사님께서 은혜 받은 분들 나와서 소감 발표를 하라고 하실 때 저도 모르게 이제 손을 번쩍 들고 나가서 내년에는 꼭 저희 남편을 전도해서 수련회 함께 참석하겠다고 발표를 했었는데 하나님은 영적으로 묶여있는 저희 남편을 놀랍게도 불러주셨고 또 다음 해에 수련회를 함께 할 수 있는 응답을 주셨어요. 그리고 지금은 든든한 믿음의 동역자로 함께 잘 달려가고 있고 주님이 주시는 사명에 순종하면서 나가기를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. 주님이 하십니다. 주님께 맡기면 됩니다.
제 인생의 수련회는요, 저희 인생을 변하게 한 변환점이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이제 하나님을 제가 처음부터 만났었던 사람은 아니었어요. 네, 하지만 저를 너무나도 사랑하고 아끼는 이제 어느 한 분께서 저에게 수련회를 가자고 요청을 했었을 때 저는 절대로 안 가겠다라는 그런 생각과 다짐을 했었는데, 어느 날 생각을 통하여서 왜 갑자기 저에게 생기지도 않는 마음이 생겨서 그 수련회를 참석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요, 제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었던 20년이라는 그런 삶 속에서 단 한 번의 수련회를 참석했었는데, 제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저의 인생에서 행복을 알지 못했었고 참된 열정을 알지 못했었고 제가 왜 살았는지도 알지 못했었던 그런 삶들이 제가 이 수련회를 통하여서 아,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내가 이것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살아갈 수 있겠구나 라고 저에게 큰 생각을 가지게 해준 수련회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저는요, 하나님을 인생에서 알기 전과 안 후로 제 인생을 두 가지로 구분한다면요, 여러분들에게 꼭 예수님을 알게 해주려고 꼭 전하려고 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참된 행복은요, 예수님을 알게 된 그 시작부터가 참된 행복과 참된 진리와 참된 기쁨이 있습니다. 여러분, 누군가의 한 번의 그 초대로 인하여서 제 인생이 변했었던 그 경험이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수련회를 참석해야 될까 말까 걱정하시고 고민하시는 분들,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권유합니다. 꼭 참석해서 예수님을 알아가는 수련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
하나, 둘, 셋. 손 흔들어주세요.